그럼 해외 대학을 <laughs> 선택할 것 같아요.
저는 해외 명문대에 갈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외국 대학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샤튜브 길거리인터뷰 로빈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대학교에 와서 질문을 해볼 건데요. 자, 서울대학교와 그리고 해외 명문대, 예를 들어 하버드 같은 대학교가 합격장을 두 개를 동시에 받았을 때 어디를 갈 것인지를 물어보려고 합니다. 자, 많이 궁금들 하시죠? 지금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고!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1학번 응용생물학부에 재학 중인 문건호라고 합니다.
저희 질문 하나 할 건데요.
네.
내가 만약에 고등학교 입시를 준비하고 서울대학교 합격증과 해외 명문대학교 아이비리그 뭐 이런 하버드 대학교 있잖아요. 합격증이 동시에 받았다. 합격증이 어디를 선택할 건지,
네. 저는 이제 외국 대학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외국 대학에서 이렇게 공부할 기회가 많이 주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외국에서 경험을 쌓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서 다른 공부를 진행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농업생명과학대학에 재학 중인 1학번입니다.
서울대학교 합격증과 그 다음에 이제 해외 명문대학교, 뭐 하버드 대학교, 뭐 예일대학교 이런 합격증을 받았다면 어떤 대학교를 갈 건지,
그럼 해외 대학을 <laughs> 선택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이제 요즘 취직 이제 알아보고 있는데 확실히 해외 대학에 가서 글로벌 기업 쪽으로 취직하는 길이 조금 더 넓은 것 같아서 그런 걸 생각한다면 해외 대학 합격증을 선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자, 학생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지금 수리과학부에서 석사과정 하고 있거든요.
서울대 합격증과 그리고 해외 명문대학교, 뭐 하버드 이런 데가 있겠죠? 합격증을 동시에 받았어요. 어디를 선택하고 싶으신가요?
저는 해외 명문대에 갈 것 같습니다. 좀 넓은 세상을 보고 싶어서 지금도 유학 준비하고 있고
유학은 어느 쪽으로, 박사는 어느 쪽으로?
미국 쪽 갈 생각입니다.
미국 혹시 정해놓은 박사과정 대학교가 있나요?
지금 딱히 정한 건 아닌데 한 지금 기간이 좀 있어서.
보통 이제 박사과정은 학교 네임밸류보다 그 교수님을 좀 본다고 들었거든요.
예.
교수님을 보고 가시려는 <laughs> 건가요?
저희 과는 딱히 그렇진 않거든요. 그냥 찔러보고 되면 가는 거고 약간 그런 식.
그래요. 박사과정으로 가실 때 이제 전액 장학금을 뭐 고려하고 가시는 건가요?
근데 수학과는 그 TA라고 조교를 하면은 거의 전액 장학 나오거든요. 그래서 크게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박사과정까지 갖고 나서 한국으로 돌아오실 건지 아니면 그쪽에서 이제 계속 있고 싶으신 건지 궁금합니다.
아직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지금 생각은 거기서 더 있을 생각입니다. 네.
아, 그래요?
일단 가봐야 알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샤튜브 거리 인터뷰 오늘은 서울대에서 진행해 보았는데요. 대체적으로 학생들은 해외 대학교를 선택을 하겠다는 게 많았습니다. 자, 인터뷰에 오늘 응해 주신 분들은 많았지만 아쉽게도 카메라에 나오기를 원치 않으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결과는 대부분 해외 대학교를 선택했다는 거고요. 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짧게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질문 하나면 되는데. 아, 그래요? 짧게 인터뷰 가능할까요? 질문 하나인데요. 네. 아, 그러세요? <laughs> 자, 그러면 저희가 아, 그래요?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끝나고 나서는 인터뷰 거부하시나요?
인터뷰 거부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8월 <laughs> 말인데 시계 보고 있어. <laughs>